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선민TV가 8월 19일에 인조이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내일 이제 3시에, 오후 3시에 우리 차야 DLC가 나오는데요. 오늘 공지사항이 올라왔는데 그 번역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공지가 올라왔고요. 또 두 번째는 지금 현재 플레이하는 게임에서는 업데이트 내용이 완전히 적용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게임을 해야 완전히 적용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내일 새로운 게임 한번 만들어서 완전히 새롭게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지는 우리 매킨토시도 내일 발매를 하는데 매킨토시에 우리 윈도우에 적용된 것 같은 그런 DLC가 완전하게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좀 윈도우보다는 좀 업데이트가 덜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아침인데요. 오늘 그러면 이 게임은 이제 마지막이 되겠네요. 내일부터 또 새로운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내일은 차야에서 새로운 게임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드라이빙 한번 해볼까요? 새벽길을 한번 달려봅시다. 새벽이니까 차가 좀 적네요. 저 멀리 롯데월드 보이죠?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봉은사 한번 가봅시다. 봉은사. 봉은사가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봉은사 여기 아닙니까? 여기 아닌가 보네요. 봉은사 헷갈리네요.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군요. 저 멀리 남산타워 보이네요. 근데 스타리아 지금 살 수 있습니까? 스타리아 못 사잖아요. 근데 스타리아 타는 사람들은 뭐죠? 새로 업데이트 된 건가요? 와, 신호 엄청 많이 걸리네요. 와, 이 광원은 진짜 표현 잘하지 않았습니까? 진짜 이거 아침이 오는 것 같아요. 이거 쉽지가 않을 건데 이렇게 만들기가. 왜 이런 부분들이 인정을 못 받는지 모르겠어요.
주차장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옆으로 들어가야 돼요? 후면 주차해볼까요? 풍경소리 들으러 왔습니다. 고양이네요. 안녕. 눈사람 만들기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선민TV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드디어 내일은 여러분들 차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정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굿바이 선민TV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 night 선민TV.